자, 이번 작품은 이제 근래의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되었던 박완서 작가의 여덟 개의 모자로 남은 당신이라는 작품이에요. 어, 박완서 작가는 사실 유명하죠. 친구들이 교과서에서 굉장히 많이 배우는 작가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작품 자체는 어, 그렇게까지 엄청 유명하게 알려져 있는 작품은 아니기는 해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 건데요. 일단은 소설이니까 우리가 당연히 인물을 파악하고 그 인물이 어떤 사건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지, 그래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는 당연히 찾아봐야 돼요. 자, 그럼 그런 것들을 유의하면서 한번 바로 들어가 볼게요. 나는 이라고 나오죠. 아, 되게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나왔어요. 자, 나라는 말은요, 일 인칭의 서술자라는 거죠. 따라서 이 작품은 작품 속에 서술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 시점은 둘 중 하나겠죠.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거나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거나 둘 중 하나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읽으면서 이 사람이 자기 얘기를 하고 있는지 남 얘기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남편의 유품을 정리하면서 어허, 여러분 보세요. 남편의 유품을 정리했다라는 걸 보니까 지금 이 사람은 남편을 사별한 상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유품을 정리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어쩌면 이렇게 단 한 가지도 값나가는 게 없을까 놀라고 민망해한 적이 있다라고 어, 생각하고 있죠. 옛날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걸 회상이라고 하죠. 지금 이 사람은 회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들을 비롯해서 가깝게 지내던 조카들은 그가 쓰던 걸 뭐든지 한 가지씩이라도 얻어가길 원했다. 다들 그렇게 아쉬운 처지가 아닌데도 그런다는 건 그 뜻이 소유나 쓸모에 있지 않고 아끼고 간직하려는 데 있으려니 싶어 나는 목이 메게 감격을 했다. 한마디로 우리 남편의 어떤 물건들이 비싼 게 아닌데도 그거를 가지고 싶어 했다라는 거는 남편에 대한 어떤 큰 마음이 있었기 때문인 거잖아요. 그래서 화자는 감격을 했대요. 크게 성공하거나 성취한 건 없어도 생전에 주위 사람들로부터 많이 사랑받았다는 증거 같아서 나는 기쁜 마음으로 그의 유품을 공평하게 나눴다. 그러나, 어, 여러분 그러나가 중요하죠. 모자는 다 내가 가졌다. 그건 누가 달라지도 않았지만 달라고 해도 안 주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 자, 제목에 등장했던 지금 모자라는 말이 여기 나왔어요. 그러니까 모자에 대한 화자의 애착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아, 그럼 화자는 왜 그렇게 모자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고 있는지를 좀 더 읽어봐야 되겠네요. 마지막 일 년은 참으로 아까운 시절이었다. 여러분 계속 회상하고 있어요. 회상은 계속 진행 중이네요. 죽을 날을 정해놓은 사람과의 나날의 아까움을 무엇에 비길까? 저 설의법이죠. 비길 수 없다라는 거죠.
애를 끊는 듯한 애달픔이었다. 즉 한마디로 화자의 남편은 죽을 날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약간 투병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약간 좀 낫기 힘든 병에 걸려서 이제 얼마 안 남았다라는 얘기를 들은 상태 같아요. 그런 옛일에 얽힌 농담이라면 얼마든지 재미나게도 그윽하게도 할 수 있으련만 나는 고약한 성깔에 잔뜩 치받쳐 있었다. 여북해야 그가 딱하다는 듯이 그러나 역시 농담으로 받았다. 이건 여러분 남편이 살아있을 때를 지금 회상하는 거죠. 당신이야말로 왜 그래? 꼭 틈바구니에 낀 쥐 같잖아 라고 남편이 말한 거예요, 여러분. 자, 남편이 이렇게 말을 했대요. 틈바구니에 낀 쥐, 무슨 뜻일까요? 자, 우리 여러분, 틈바구니라는 건 틈이에요, 틈. 틈에 낀 쥐라는 거지. 어때? 옴짝달싹 못하겠죠. 즉, 이리도 못 가고 저리도 못 가고 약간 도망칠 수 없는 상태. 이런 거 우리가 보통 사면초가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약간 좀 위태롭고 어쩔 줄 모르는 상태. 그쵸? 뭔가 손 쓸 수 없는 상태. 당황스러운 상태를 말하는 거죠. 남편이 나보고, 화자 보고, 서술자 보고 왜 그렇게 틈 안에 낀 쥐처럼 당황스러워하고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없이 이렇게 막 좀 정신없이 굴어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피식 웃더니 탄식하듯 덧붙였다. 여러분 덧붙였으니까 역시 남편이 한 말이겠죠? 생전 틈바구니에 끼어봤어야지 라고 해서 여러분 보세요. 아, 지금 남편은 나, 그 나보고 틈바구니에 끼어봤어야지 이런 것도 처리하지 그래 본 적이 없잖아 라는 거야. 즉 나라는 서술자는 사는 내내 뭔가 이렇게 위태롭거나 당황스러운 상태를 많이 안 만나본 사람인 건가 봐. 그쵸? 그러니까 생전 네가 그래봤어야지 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는 내내 위태롭고 당황스럽지 않았다. 한마디로 조금은 편히 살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편히 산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화자한테 이렇게 말을 한 거야. 그의 목소리가 하도 연민에 차서 나는 대꾸하지 못했다. 근데 여러분 봐봐. 남편이 그거를 비꼬는 게 아니라 연민이 있었다는 거야. 한마디로 이런 건가 봐. 남편이 이제 자기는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곧 죽을 건데 내 아내가 한 번도 고생을 안 해보고 산 거야. 그런 거에 대해서 마음이 안 좋은 거죠. 왜냐? 나는 곧 죽을 거고 이 사람은 이제 혼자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살려는 거지? 라는 어떤 답답함이 있나 봐요. 죽어가는 사람으로부터 연민은 감동적이었다. 울어버릴 것 같았대요. 씨티 촬영은 참으로 놀라운 첨단과학이었다. 뇌를 가로 세로 여러 장으로 슬라이스하듯이 나누어 찍은 단면 사진은 내 눈으로도 고루 퍼진 암을 확인할 수 있을 만큼 선명했다. 아, 여러분, 아, 남편이 암이었나 봐.
뇌는 혈관의 회로가 달라서 항암제가 미치지 못한다고 했다. 그에게 남아있는 유일한 치료법은 방사선을 뇌에다 쬐는 거였다. 방사선 치료란 죽는 연습이었다. 아, 여러분 이게 뭔가 치료는 치료인데 약간 나아지는 게 아니라 갈수록 안 좋아지는 그런 거였나 봐요. 그 치료엔 아무도 입회하지 못했다. 방사선과 의사까지도 그를 치료대에 혼자 고정시켜놓고 나와서 밖에서 컴퓨터 화면을 보며 조종했다. 그 안에서 그는 어떤 기분으로 고립되어 있으며 방사선이란 어떻게 생긴 빛일까? 그 깊이 모를 외로움과 너무 밝아 차라리 암흑과 상통할 것 같은 빛에 대한 공포감은 죽음에 대한 상상력과 너무나 유사했다라고 해서 화자는 되게 마음이 안 좋았던 거죠. 남편이 방사선 치료를 받는 것을 보면서 저게 과연 죽는 것과 뭐가 다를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나 봐요. 그는 이마가 까맣게 타도록 방사선 치료를 받았지만 다시 해본 씨티 촬영에서 암은 소멸되지도 줄지도 않은 상태였대요. 그러니까 무용지물이었던 거죠, 여러분. 치료가 좀 아무런 효과가 없었어요. 미국 가 있는 막내를 잠시 귀국하도록 했다. 왜요? 아빠가 아마 남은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돌아가신 후 장례에 맞춰 오려고 허둥대는 것보다는 생전에 뵈러 오는 게 효도가 아니겠냐는 게 딴 자식들의 의견이기도 했다. 아버지한테 뭐 사다 드리면 좋겠냐고 막내가 전화로 물어왔다. 약 종류를 묻는 말투였다. 그러나 그의 병세도 그렇지만 때도 이미 미국엔 별의별 신용한 약, 불로초 같은 것까지도 있는 것처럼 여기던 촌스러운 시대가 아니었다. 한마디로 미국에서 약을 사와 봤자 별반 다를 게 없었다라는 거죠. 나는 막내에게 모자를 사오라고 했대요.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하죠. 모자에 대한 이야기. 최고급으로 사오라는 말도 잊지 않았다. 과연 막내가 사온 모자는 내 마음속에 있는 그의 모자의 원형과 가장 가까웠다. 순모로 된 통짜 중전모였고 비단 리본이 달려 있었다. 그러나 테가 너무 넓어 신사 모자라기보다는 카우보이 모자를 연상시켰다. 아니나 다를까 네 살짜리 손자 녀석이 그 모자를 보더니 와, 장고 모자다 하면서 그걸 빼앗고 싶어 했다. 녀석이 좋아하는 만화 영화의 주인공 장고가 그런 모자를 쓰고 있다고 했다. 그는 내 남편이에요. 모자를 쓴 채 안 빼앗기려고 이리저리 도망을 다녔다. 여전히 비틀대며 손자가 울음을 터뜨려도 그는 그 모자를 내놓지 않았다. 손자와의 마지막 장난이었다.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손자랑 이렇게 좀 장난도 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 한 달가량 자리보전을 하고 있을 때 빼고는 그는 집에서도 줄창 그 모자를 쓰고 있었대요. 아, 굉장히 남편이 모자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크죠. 남편의 모자에 대한 어떤 애착이 굉장히 컸어요. 막내가 사다 준 모자이기도 하고, 그쵸? 막내에 대한 사랑 때문에도 그 모자를 아꼈겠지만 넓은 테는 방사선 치료로 시커멓게 탄 이마를 가려준 데 안성맞춤이었다. 한마디로 남편은 치료를 받으면서 어떤 시커멓게 탔다라는 어떤 흔적이 남아있었잖아요. 치료의 흔적. 그걸 가리기에 너무 좋았다라는 거죠. 그 장고 모자가 그의 여덟 번째 모자이자 마지막 모자가 되었다. 나는 요새도 가끔 그가 남긴 여덟 개의 모자를 꺼내본다. 그 안에서 머리카락 한 오락, 한 오락이라도 찾아보려고 더듬어 보지만 번번이 헛손질로 끝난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가 남편이 이제 죽기 전까지의 어떤 회상이었고요. 요새도라고 이제 돌아왔죠. 현재 시점으로.
그 여러 개의 모자는 멋이나 체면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단지 민머리를 가리기 위한 것이었다. 그의 몸을 차디찬 땅 속에 묻은 건 확실한데, 즉 그가 죽은 건 확실한데 라는 말이죠. 아침마다 우수수 지던 그 숱한 머리카락은 지금 어느 만큼 멀리 흩어져 티끌로 떠도는 걸까. 생명의 가엾음이 티끌과 다를 바 없다는 속절없는 생각에 잠기기도 한다. 즉 나는 여전히 남편을 그리워하며 남편에 대해서 상념에 빠져 있죠. 그의 흔적을 남긴 물질을 찾는 것보다 남긴 말이나 생각에서 찾는 게 그를 조금은 덜 허전하다. 그는 평범한 사람이고 잘난 척할 줄도 몰랐기 때문에 담소는 즐겼지만 그럴듯한 말은 할 줄 몰랐다. 우리 집엔 그 흔한 가훈도 없다. 그의 말이 생각나는 것도 그가 끼면 편안하고 여유로워지는 담소 분위기이지 멋있거나 뜻깊은 말뜻은 아니다. 근데 근데 여러분 봐봐. 오직 틈바구니만은 예외다. 즉 여러분 보세요. 남편이 한 말 중에 특별한 말은 없다는 거예요. 남편이 함께했던 그 대화 자리를 떠올리는 거지 남편이 한 말 중에 뭔가 유난스럽게 좋은 말, 유난스럽게 특별한 말이 있었던 거는 아니라는 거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지금 틈바구니라는 말에 대해서는 굉장히 깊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 틈바구니라는 말 기억나죠? 그 틈, 틈에 찍, 그 틈에 끼인 쥐 같아라는 말을 하고 그 남편이 나한테 그러잖아요. 생전 틈바구니에 끼어봤어야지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굉장히 오랫동안 곱씹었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내가 생전 틈바구니에 끼어보지 않았다는 게 무슨 뜻일까? 그쵸? 그런 생각이 나를 자꾸 심각하게 한다. 그가 나 대신 가주던 동사무소나 세무서에 볼일 보러 가서 똑똑하게 굴지 못하다가 구박 맞으면 이게 틈바구니인가 싶기도 하고 사용자와 노동자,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칼자루 쥔 자와 칼날 쥔 자, 통일꾼과 반통일꾼이 서로 목청을 높여 싸우는 걸 봐도 전처럼 선뜻 어느 쪽이 옳거니 양자택일이 안 되고 그놈의 틈바구니에 사로잡히게 된다. 즉 나는 남편이 한 그 틈바구니라는 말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하고 있다라는 거야. 나는 굉장히 오랫동안 그 말의 뜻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대요. 남편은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했던 걸까라는 거예요. 여발한 듯이 틈바구니에 끼기 위해선 거친 두 목청 사이에 낀 틈바구니의 숨결을 찾아내야만 할 것 같다. 어쩌면 그는 그때 삶과 죽음의 틈바구니에서 어느 만큼은 내 원색적인 분노를 관조할 수도 있었기에 해본 단순한 연민의 소리일 뿐인 것을 내가 괜히 심각하게 굴었는지도 모른다. 한마디로 남편은 그냥 뭐 별뜻 없이 한 말인데 나 혼자서 깊게 생각한 거일 수도 있겠죠. 그래도 여전히 틈바구니는 아무것도 아닌 게 되지 않았다. 즉 틈바구니 나한테 있어서 굉장히 어떤 심각한 이야기였다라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그가 남긴 모자가 나에겐 모자라는 물질 이상이듯이 틈바구니란 말 또한 말뜻 이상의 것, 한없이 추구해야 할 무언가의 화두임을 면할 수가 없다라고 느꼈다는 거야. 즉 한마디로 여러분, 그럼 과연 틈바구니가 무슨 뜻인지 우리가 알아봐야겠죠.
자, 틈바구니라는 건 아까 우리가 그랬어요. 뭔가 약간 좀 삶을 살 때 있어서 되게 종종거리는 상태. 종종거리며 뭔가 좀 고생도 하고 어떤 그런 것들을 틈바구니에 꼈다라고 말을 하나 봐요. 그쵸? 그러니까 틈바구니 자체보다는 어, 틈바구니에 꼈다라는 말이 그런 걸 의미하는 거죠. 틈바구니에 끼다 라는 말이 남편 입장에서는 뭔가 종종거리면서 고생하는 일이란 뜻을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서술자는 한 번도 살면서 이렇게 종종거리고 고생해 본 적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편이 죽는 그 순간에도 저 아내가 혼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어떤 남편의 걱정이 담긴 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남편의 아내에 대한 걱정이 담긴 말. 근데 나는 그거에 대해서 계속 오랫동안 곱씹는 거야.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나한테 그런 말을 한 이유가 뭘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틈바구니에 끼다라는 말을 굉장히 오랫동안 곱씹고 있나 봐요. 자, 우리 앞으로 넘어가서 좀 더 특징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이 시는요, 아, 이 소설은요, 일단 일 인칭, 자, 내 얘기를 주로 하고 있죠. 주인공 시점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나의 회상과, 그쵸? 남편에 대한 어떤 나의 생각들, 그런 거 우리가 내면에서 떠오르는 의식들이라고 하죠. 내면 의식을 위주로 서술하고 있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가 막 드러나고 있어요. 굉장히 어, 하나에 대해서, 즉 모자와 틈바구니라는 어떤 작은 소재에 대해서 굉장히 깊게 생각하고 있죠. 뭔가 약간 좀 사색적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건 뭐야? 그치? 죽은 남편에 대한 어떤 그리움, 그리고 남편에 대한 어떤 사랑, 이런 것들을 표현하려고 지금 이 사람은 이런 글을 썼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 남편의 죽는 그 과정을 회상하기도 하고 남편이 죽고 난 뒤에 어떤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도 하면서 이 사람은 남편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하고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큰 특징은 이런 나의 회상과 내면의식을 위주로 서술이 되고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글의 흐름이 길잖아요. 다시 한번 읽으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